선생 교육문화재단 이종찬 이사장님이십니다. 계속해서 독립유공자 유족회 김삼열 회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단군민족평화통일협의회 도천수 상임공동대표님 자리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삼일회 안모세 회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전 민족대표 삼십삼 인 유족회 정유헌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한민족운동 단체연합 윤승길 사무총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보시는 대로 소개해 올릴까요? 예. 이어서 중앙교우회 최정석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선진화 중앙회 음재용 이사장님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쓰신 보훈단체 회장님들 이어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황순길 지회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전몰군경유족회 홍수경 지회장님이십니다. 네, 오시는 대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전몰군경 미망인회 이남숙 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광복회 차은미 지회장님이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계속해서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조영석 지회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김영곤 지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 김재익 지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박옥선 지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익희 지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배성한 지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최재형 종로구 국회의원께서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화유산 국민신탁 김종규 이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울북부 보훈지청 이광현 지청장께서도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민주평통 홍성덕 회장님께서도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계속해서 한국종교지도자협의회 양덕창 사무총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케이씨알피 한국종교인 평화회의 김태성 사무총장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이북 오도청 김기찬 황해도 지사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종로구 의회 라도균 의장께서도 걸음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시 의회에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먼저 윤종복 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의회 임종국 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종로구 의회에서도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먼저 이광규 부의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시훈 운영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종로구의회 이응주 행정문화위원장님께서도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김하영 건설복지위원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종로구의회 여봉무 의원님 이어서 소개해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정재호 의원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종로구의회 김종보 의원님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륜구 의원님께서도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종로구의회 이미자 의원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희연 윤리특별위원장님께서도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이 자리 빛내주고 계시는데요. 이어서 오늘 행사를 공동으로 주관하고 계시는 종로문화원 최창혁 원장님 그리고 심재득 전 종로문화원장님 두 분 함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항상 종로를 위해서 애쓰고 계시는 직능 단체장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고 계시는데요. 일일이 호명되지 못하는 점을 양해 말씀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탑골공원에서 뜻깊은 행사를 주최하고 마련해 주신 정문헌 종로구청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기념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독립선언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